안녕하세요. 양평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엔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 TV입니다. 네, 가을이 이제 점점 깊어지는 그런 시기네요. 하지만 오늘도 햇살이 여전히 좀 따갑습니다. 날씨가 참 좋아요. 또 국민 여러분께 오늘도 제가 좋은 토지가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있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연수리에 나와 있습니다. 일명 학골마을이라는 곳입니다. 학목처럼 긴 골짜기를 따라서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에 있는 토지예요. 지금 주변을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큰 길 2차선 도로에서는요, 현재 이곳까지는 약 3km를 진입해서 들어오십니다. 오솔길처럼 물론 포장은 되어 있는 도로지만은요, 오솔길처럼 그런 길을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들어오시게 되면 한 시간은 한 6, 7분 정도가 걸려요. 하지만 이곳이 이 길의 거의 끝자락의 상단부 쪽입니다. 하지만 이 주변에는요, 수십 채의 이렇게 많은 세대수가 주로 이제 외지인 위주로 많이 형성이 된 그런 도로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 그런 학골 마을이에요. 이 마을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도 주택이 한 채가 있고요, 오른쪽에도 주택이 한 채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도 어떠세요? 아스콘 포장이 된 도로가 보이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구거, 물이 흐를 수 있는 이런 데를 정비해 놓은 구거 수로가 보이고요. 이 도로 바로 오른쪽, 화면상에서는 오른쪽입니다. 이 도로에 접해 있는 바로 이 토지예요. 전체 면적은 767평방미터입니다. 평으로, 예전 평으로 하게 되면 한 232평 정도가 되는데요. 767평방미터가 이게 지목이 전이에요. 그리고 현재도 밭으로 이렇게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20%에 용적률 80%로 해서 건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도로하고 접하고 있는 토지다 보니까는요, 현재 이 토지는 흔히 말씀하시는 도로 지분이 없는 알땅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거의 정오 한 12시가량 됐는데요. 여기 이쪽은요, 보시는 것처럼요, 이쪽이 동쪽 방향이에요. 이쪽이 동쪽 방향이고요. 지금 옆에 주택이 정남쪽입니다. 그래서 남향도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동쪽으로도 시원하게 조망이 열려 있고요. 북쪽을 보시게 되면 북쪽도 마찬가지로 조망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도 저쪽이 이제 서쪽이 양평 읍내 쉬자파크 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 뒤쪽에도 주택이 조금 몇 채가 보이시죠? 예, 지금 많이 들어있는데요. 지금 가려서 보이진 않습니다만 거기가 마을 끝이에요. 한 3km 정도 이렇게 올라오시면 마을 끝이고요. 이 인근에 이렇게 주택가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별장이나 주말 농장, 주말 주택으로 이렇게 쓰시고 있는 곳이라서요. 한 3km를 제가 진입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외지죠? 약간 외진 느낌이 있는데요. 외롭진 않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주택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외지지 않고 일조량도 좋고요. 남동향으로 시원한 조망권이 있는 바로 이 토지인데요. 현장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좀 최근에 벌초를 지금 싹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토지 모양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기에 지금 보이실 겁니다. 반듯한 어떤 그런 네모난 형태의 그런 토지 모양을 가지고 있는 생산관리지역의 지목 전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이 전이니까는요. 예, 물론 주말 농장으로 각광받고 있는 그런 농막 놓으시고서 농장으로도 충분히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하신다면은 건축 행위도 가능하셔서요. 주택이라든가 뭐 근린생활시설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용도에 맞춰서 허가를 받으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도로 지분이 없는 알땅 말씀드렸는데요. 이 도로에 바로 접하고 있는 토지고요. 지금 진행하시는 방향이 저 아래쪽에서 올라오시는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진입하실 때는요, 지금 이 도로를 따라서 올라오시는 거고요. 지금은 제가 내려가면서 약간 말씀을 드렸고요. 이쪽 거의 평지성인데요. 완만한 경사로 쭉 한 6, 7분 정도 3km 이렇게 진입을 하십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올라오시면서 보시면은 바로 이 왼쪽의 땅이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도로가 하나 있는데요. 이 도로는 저 안쪽에 있는 주택, 댁으로 들어가는 다른 분 소유의 이제 도로가 되겠고요. 우리 말씀드린 이 땅은 바로 이 복숭아나무 주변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평평하게 조성이 되어 있는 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적당하게 성토가 되어 있고요. 전체가 평지입니다. 평지로 되어 있어서요. 쓰시기가 좋을 것 같고요. 뭐 지금 767㎡, 예전 평수로는 232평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절반을 두 분이 같이 나누셔가지고요. 매입하셔서 나누신다 하더라도 100여 평 초반대씩, 115평 이렇게 초반대씩 소유하실 수가 있고 쓰실 수가 있는 면적이어서요. 좋을 것 같고 혼자 쓰시기에도 아주 넉넉하고 넓고 좋습니다. 이렇게 서쪽으로요. 쉬자파크 방향으로도 산세가 예쁘고요. 이 주변은 매물이 참 귀한 곳이에요. 저 안쪽 위에도요. 최근에 주택이 의뢰가 되셨다가 바로 매매가 될 정도로 매물이 좀 귀하고요. 인기가 좀 많은 곳입니다. 워낙에 환경이 좋고요. 주변이 좀 쾌적한 곳이고요. 조금씩만 이동하시고 가셔도 주변에 맑은 시냇물이 있는 바로 그런 청정한 자연이 환경이 참 좋은 바로 용문 연수리 제가 학골마을에서 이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매매 가격은요, 전체 1억 8,560만 원 선, 굳이 평당으로 계산을 해드리면 대략적으로 한 80만 원 선, 네, 평당 가격이 나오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767평방미터, 네, 1억 8,560만 원이니까 평으로 환산하시게 되면은, 예, 평당 한 80만 원 선의 토지가 되겠고요. 이 주변은요, 보통 한 90만 원 선 정도의 지가가 형성이 되는데요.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대지 같은 경우는 지금 100만 원 선이 훌쩍 넘어가 버리고요. 예, 그렇게 나오는데요. 좀 급매성으로 해서 이렇게 쓰시기 좋은 토지로 해서 여러분께, 예, 요즘 시세에 맞지 않은 좀 저렴한 가격에, 예, 사정상 급하게 의뢰가 되신 매물이어서 여러분께 한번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네, 좀 들어오시는 길은 다소 좀 길고 좀 이렇게 너무 깊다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환경만큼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예, 이렇게 마을 회관 그리고 민가도 같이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요. 오셔서 즐겁게 쾌적한 곳에서 양평의 전원생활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요. 언제라도 우리 이렇게 양평의 공인중개사, 양평의 부동산 TV 구독해 주시고 많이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의 공인중개사, 양평의 부동산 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